미래에는 어떤 고글이 유행할 것 같소?
네, 폐하. 미래에는 스미스에서 1920 시즌에 나오는 4D라고 있습니다. 한번 써보시지요.
알겠소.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까보시오. 냉큼 까시오. 오, 반짝반짝.
정말 여기 라운드가 져서 시야 확보에 아주 좋다고 하오. 한번 써보시지요, 폐하.
알겠습니다. 물 건너온 것이요?
물 건너왔소이다.
가슴 풀고.
폐하는 거기를 풀러서 <laughs> 탈착하면 됩니다. 갓을 안 벗으셔도 됩니다.
알겠사옵니다.
탈부착이 쉽게 나왔습니다, 폐하. 한번 시착 한번 하시겠습니까?
라이딩 한번 하러 가시지요.
네, 테스트를 해보겠노이다.
저랑 같이 가시지요. 제가 모시고 다녀오겠습니다.
물러거라! <laughs> 횡차하신다.
아, 오늘 날씨가 왜 이리 흐린고?
구름이 많습니다, 폐하.
아, 그러게 말이요.
조심히 타셔야겠습니다, 폐하.
예전엔 이렇지 않았는데 말세로군. 하지만 고글이 있어 다행이지.
네, 폐하 한번 가실까요?
그러죠.
알겠습니다. 폐하, 스미스 4D 고글 어떠셨습니까?
아, 착용해보니 오늘같이 흐린 날 딱이로구나.
어떤 점이 좋으셨습니까, 폐하?
일단은 아래 걸리는 것이 없어 매끈하게 빠진 곡선이 참으로 시야 확보에 좋았구나.
아, 그러셨습니까?
옳거니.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은데 시야가 잘 보이셨습니까, 폐하?
그럼
아, 어두운 곳에 그늘진 곳 잘 보이십니까? 아,
모글이 져서 딱 잘 보이지.
감사합니다, 폐하. 1920의 멋있는 모델로 찾아올 예정이오니 이 4D 고글 잘 지켜봐 주시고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폐하.
오냐.
감사합니다, 폐하.
아니, 안 들어간대요.